네, 안녕하세요. 엔젤사랑입니다. 제가 오늘은 좀 다른 데서 찍게 됐고요. 오늘은 제가 장미꽃님께 걸린 이뱅 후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택봉에다가 넣어주셨어요. 실친이라서 학교에서 줬고요. 아니, 반에서 뜯어볼게요. 착착 소리. 제가 오늘 택봉 처음 봤거든요. 샷. 와, 대박 많아요. 이거 진짜 많아요. 대박. 크크크. wrapping지와 인믹을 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나 대봉 잘. 우와, 인믹이랑 뽀송이모래! 나중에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wrapping지부터. 하, 되게 많이 왔다. 일단 하나하나씩. 얘는 그 선? 지구본? 아, 그런 거고요. 얘는 종이 막 부서지고 막. 아, 이거 되게 이쁘다. 얘는 꽃 양면인가? 얘 양면이네요. 단면, 양면, 양면. 이게 되게 이쁘다. 하늘 색깔 되게 좋아하는데. 얘는 뭘까요? 단면. 마이월드 애 있고요. 얘는 단면인지 양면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 단면, 딸기, 양면, 양면. 되게 이쁜 거 많이 주셨고요. 총 잠시만요. 10장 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우와, 하하. 안 그래도 wrapping 필요했는데 지금 여기 한번 빨고 해볼까요? 아, 근데 여기 이렇게 구겨져가지고 문 밑에다 깔아야겠어요. 그 다음은 짜잔! 인믹 21장과 뽀송이모래. 아, 일단 뽀송이모래는 나중에 하고 일단 인믹부터 소개할게요. 이거 되게 예쁘다. 짜라란. 우와, 뽀송이모래. 뽀송이모래. 이렇게 대박 좋잖아요. 일단 인믹. 와, 대박. 대박. 투명도 왔어요. 투명도 있는데 왔고요. 하나 이거 캡처하지 마세요. 아마 만든 사람 있을 겁니다. 누구지? 이 사람 진짜 잘 만들었었다. 투명. 재질 투명이고요. 제가 모르는 것도 있어요. 재질을. 얘도 투명. 얘 누가 만드신 거지? 얘도 안 적혀있다. 얘도 투명. 아, 얘는 여기 적혀있는데 도아님이 재윤님이고요. 이런 거 말해야 되냐 안 되는지 모르는데. 그 다음에 이게 하토. 하토에 나오는 그런 건데. 아, 우와, 얘는 재질이 아트지? 비슷한 느낌이고요.
포토 같으네. 얘는 동송. 와, 동송 처음 봐. 아니, 처음 만져봐. 얘는 라벨지 아트지 제작이고요. 둘이 두 장 줬습니다. 얘는 투명이고요. 맞나? 투명일 거예요. 유니스? 어쨌든 투명. 수인이 도안. 수인이님 거인 것 같고요. 되게 이거 도안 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방지할게요. 이거 뒤집어 놓는 거거든요. 라벨지. 아, 동송인가? 근데 이거 아트지 동송이네요. 느낌이 아트지. 마카롱. 무한요? 애는 아트지인데, 아트지인가? 어쨌든 애는 투명 아닌 것 같고요. 애도 투명 아닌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모양? 되게 이쁘다. 주소 라벨지. 아트지 제작. 애도 주소 라벨지. 아, 되게 이쁘다. 왜 사이 꼭 중간에 뽀송뽀송하지? 카세레나? 어쨌든 도안 방지하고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되게 이쁘네요, 이거. 그리고 또 라벨지. 이분 되게 착하셔요. 이거 구왕구스? 이것도 무한녀인 것 같네. 아까 무한녀 나왔던 것 같은데. 열구구, 우와, 대박 길다. 열구조까지. 이거 누가 만드신지 모르겠고요. 접혀서 사람? 와, 이거 사람 비주얼 펄푹? 얘도 투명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애가 마지막인데 얘는 영어 LBCD 투명 재질이고요. 이런 걸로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주신 거 다. 아, 짱 감사해요. 너무 많이 주셨어요, 진짜 진심. 아, 진짜. 아니, 왜 안 잡히지? 네. 이렇게. 아, 짱 감사하고요. 아, 저는 마카롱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무한요. 아, 반말 써서 죄송하고요. 이렇게 진짜 예쁜 인믹. 하하하하하하 왔고요. 뽀송이오래! 이거 제 문방구에, 죄송합니다. 문방구에 3,000원 판매하거든요. 이거 다 말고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제 동생이 들어온다. 아, 안 돼.
이거 뭐 하이?
죄송해요. 네, 이렇게 있고요. 만져볼게요. 와, 뽀송이오래 만져봤거든요, 제가. 네, 어쨌든 이뱅 당첨 후기였습니다. 안녕.